이번에 크게 nerf를 받은 유스티나. 개인적으론 nerf 내용을 보고 딱히 걱정을 안 했는데 역시나 멀쩡히 잘 살아있다. 기존의 체급이 영 tier에서 일 tier로 내려온 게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꽤 자주 있었지.
나딘의 활소리. 아 잠만 타임 에너지 없어. 이걸 같이 죽네.
말해도 되겠지?
죽어서 멀리 부활한 알론소한테 붙으러 가는 중.
역시
잠깐 사이에 알론소가 물렸다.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미안. 다들 모여서 뭉쳐다니는 게 좋을 것 같아.
캬 이거지. 야동 잡는데 적이 왔다. 아이고. 우리 팀 알론소가 잘 버텨서 이겼다. 어시 뭐야. 캬 이거지. 시야 미는 중. 뭔가 아쉬워서 더 하고 싶다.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이거지. 위클팀 보여서 밑으로 빼는 중.
어디서든 시야 확보는 중요해.
Give me a break, give me a break.
어. 너무 위클팀을 신경 쓰다가 죽어버렸다. 뭐 이럴 때도 있는 법이다. 오랜만에 하는 다왕.
이일 낮에 내 팀만 남은 이상한 상황. 내가 일겜을 잡았나 싶었지만 아니었다. 오메가 날먹, 이클 날먹. 이제 무조건 킬을 먹어야 한다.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킬 발견. 드디어 킬을 먹었다. 또 한 팀 발견. 이리 와잇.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뭐야, 또 다른 팀이 있나 보다. 이 무슨 꿀통인 상황. 이 킬 추가. 개맛있다.
우리가 이긴
또 다른 팀 발견. 일 킬 추가 나이스. 네 팀 남았는데 여덟 명이라 반대편으로 가보기로 한다. 이제 마지막 한 팀. 큰일 날 뻔했다. 그 사이 적 마이를 잡는데 성공했다. 어라. 적댐마가 더럽게 튼튼하다. 이게 맞나? 아쉽다. 다시 돌아온 유스티나.
목표 아이템을 변경했어.
카밀로 이리와. 최후의 발악을 하는 나르시시즘 환자. 컷.
내가
야생의 고아 발견. 아, 블링크 괜히 썼다.
특수 재료를 찾았어.
템 뽑았는데 싸움이 났다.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이거 망했는데. 조질 뻔했다.
것 같아.
발소리가 들렸다.
이 완료. 전력을
뭐하는 놈이지? 위클에 미리 자리 잡으러 왔다. 어서 오시게. 돼지 도축 완료. 카밀로까지 컷. 위클까지 먹었다. 적 찾아다니는 중. 가볍게 컷. 이게 웬 떡이야. 이후 무난하게 막금구해왔다. 삼근인 상대방. 한 번에 들어올 때만 조심하면 쉽게 이긴다. 깔끔하게 승리.
내 정의야.